군청에 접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두항마을은 함양군이 모토로 하고 있는 웃으면서 잘 살 태양광 발전 설치계획 결사 반대! 아름다운 친환경 마을 한가운데 태양광 발전 설치 포기하라! 그것을 제가 좀 낭독해 보겠습니다. 안의면 두항마을 버섯 축사 위장 건축 허가 신청에 대한 두항마을 주민 의견서. 함양군 안의면 두항마을은 오래전부터 주민들이 마음을 모아서 친환경 농법인 우렁이 농사를 적용하는 등 아름다운 마을, 사람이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위치는 친환경 살농사를 위한 우렁이 농법을 적용하는 두항마을 논농사의 농업용수에 접해 있고 가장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국토계획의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나오는 개발 행위는 주변의 자연경관 및 미관을 훼손하지 아니하고 주변 지역의 대기오염, 태양광 발전 설치 계획 결사 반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아름다운 친환경 마을 한가운데 태양광 발전 설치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범칙 태양광 발전 설치하려는 위장 버섯사 건축 허가가